도서관 후원을 많이 해주세요. 센터도. <laughs> 내가 양 잘 하라고 유언을 하셨어요. 그래서 오른쪽에서 그래서 이렇게 오른쪽에 앉는 거예요. 큰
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 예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예, 예. 아이고, 이렇게 선물 주시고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네.
오래간만이에요.
네, 네, 감사합니다. 이제 진작 찾아뵈려고 했는데,
그때 가시기 전에 실상은 여사님을 모셔서 오찬을 하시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다고 했었는데,
예, 예. 김대중 대통령님 생각이 많이 납니다.
남북 관계가 잘 될수록 우리 대통령님 생각이 많이 나신다고요, 대표님께서.
<laughs> 아이고,
기가 좀 빠지고.
네, 그래 이렇게 하고 이제 사진 다시 한번 찍으세요.
예, 예. 하여튼 건강하셔서 오래오래 사십시오. 예, 예, 예. 우리 지금 남북 평화가 상당히 잘 진행이 되고 있는데 다 뿌리가 김대중 대통령입니다. 2000년에 남북 정상회담, 또 그 전부터 사실은 1970년부터 이어른께서 4대국 안전보장론을 말씀하시고 남북 평화를 말씀을 하셨어요. 그게 이제 지금 싹이 트고 이제 아직 뭐 꽃이 활짝 피진 않았는데 잘 진행이 되고 있어서 김대중 대통령의 역할이 참으로 소중하다, 큰일 하셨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.